새벽 공기가 맑고 신선하다 했더니 이쪽에도 십삼 호 태풍 링링이 훑고 지나갔어요. 이거 위태롭다 했었는데 바람이 잦아들기를 바랄 뿐, 속수무책으로 바라다 볼 뿐 우리 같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었죠. 몇 년 만에 내륙 깊숙이 파고든 태풍은 우리 시설하우스 한 동을 보기 좋게 삼켜버렸고 역시 상황은 처참했죠. 오늘은 양파상토 한 차를 들여왔죠. 업체에서 직배해주니 그래도 고마웠죠. 아이, 같이 거들랬더니 내비두래요. 그냥 자기네들이 해준다고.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장소가 협소하다나 어쨌다나. 이 친환경은 종자 파종을 할 때부터 상토 자체부터 안전성에 입증된 것으로 쓰지요. 그 제도가 바로 목록공시에 등재된 것을 말함이지요. 친환경은 안전성이 입증된 목록공시 번호가 있어야 진품이지요. 이것은 공시 이 다시 이 다시 백구십 번이에요. 이게 진품 상토지요. 사십오만 원 오천 원어치요. 이게 바로 내려놓고 이제 양파씨를 찾으러 가는데, 야, 논들이 이쪽 뜰이 다 초토화가 돼버렸어요. 아직 수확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작년 몇 년 전까지 다 멀쩡하던 논이었는데 봐봐요. 아, 너무 처참해요. 다 쓰러졌어요. 아니 왜 괜히 들판 가운데로 가게 됐나 참. 아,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 우리 논은 아니더라도 이거 지금 다 여물지도 않았는데 엎쳐놓으면은 아, 다 망치거든요. 큰일 났어요 이거. 이러다가 또 볕이 들면 온도가 뜨거우면 또 저기란 말이에요. 싹이 나요 이게. 아, 동영상을 한 컷에 찍으려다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냥 빨리 지나갔어요.
이거 어쩌나 싶고, 내 논 남의 논 없잖아요. 다 똑같아요. 아, 참 안타까운 장면이었어요.
여기는 옥산 내려가는 제방인데요. 보시다시피 이번 태풍으로 인해 가지고 도로 표지판도 옆으로 비스듬히 누워있고 버드나무는 다 뒤집어지고 꼬이고 엉망이네요. 여기 뭐 그냥 그래도 매미 소리가 그나마 상처를 치유해 주듯이 있고 매미 소리가 그럭저럭 그래도 위안이 되네요. 아, 처참했어요.
이게 이 양파씨인데요. 백삼십만 원어치요. 한 깡통에 십삼만 원씩이나요. 오, 조금 부담이 되는 금액이에요. 이 호박이 참 명당을 차지해가지고 그 이제 의자 속에 있는데 덩굴이 다 부서졌어도 얘는 멀쩡하네요. 역시 자리는 잘 잡아야 되나 봐요. 그리고 지인의 사무실에 잠깐 들려 있는데 벽에 있는 글귀가 너무나 와닿아가지고 한 카트 다 모았어요. 한번 읽어드릴까요? 자신의 생각이 곧 자신의 운명임을 기억하라. 밝은 마음을 지니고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살면 밝은 기운이 밀려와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춘다. 어두운 삶은 자신의 마음이 밝은가 어두운가에 달려있다. 그것이 우주의 법칙이다. 라는 글귀였어요. 참 와닿잖아요. 함께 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